숲은 우리의 생명입니다. 인류에게 필수적인 물. 세계 담수의 70%가 숲에서 만들어집니다. 숲은 거대한 산소 공장이자 공기청정기입니다. 숲 1헥타르는 연간 16,000명이 숨 쉴 수 있는 산소를 생산하며 40톤의 먼지를 걸러냅니다. 또한 우리에게 휴식과 치유를 선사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숲을 위협하는 병충해, 화재, 산사태, 우리의 숲과 미래를 지키는 수목 모니터링 플랫폼 마더트리. 수목 모니터링 플랫폼은 수목 센서, 화재 센서, 중계기, 분석 시스템으로 구성되며 나무병과 함께 숲의 화재와 산사태를 모니터링합니다. 수목 센서는 건전지로만 3년 유지가 가능하며 나무에 총 3개, 토양에 1개가 설치되어 나무 주위의 온습도와 나무와 토양의 수분 정보를 수집합니다. 이렇게 수집된 정보는 저전력, 장거리 통신이 가능한 IoT망을 이용하여 중계기로 수집되며 LTE 등 상용 통신망을 통해 네트워크를 거쳐 수목 모니터링 플랫폼으로 전송됩니다. 알고리즘을 통해 분석된 이상 징후는 실시간 알람을 통해 위치 정보가 공유되며 이를 통해 이상목을 조기 발견하여 선제적 대응이 가능합니다. 나무에서 수집된 정보는 중계기로 전송되며 하나의 중계기는 다수의 센서와 통신 가능합니다. 또한 중계기간 통신도 가능하기 때문에 거리가 멀거나 장애물 등으로 인해 통신이 불가능한 지역은 중계기를 추가로 설치함으로써 해결 가능합니다. 수목 모니터링 플랫폼의 중계기는 다양한 센서들로부터 정보를 수집할 수 있습니다. 화재 감지 센서는 산불 또는 화재 발생 시 2m 높이의 화재를 50m 거리에서도 감지 가능하며 화재와 관련된 정보들을 중계기를 통해 수목 모니터링 플랫폼에 전송하여 신속하게 화재 감지 및 대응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또한 산사태 감지 센서는 레이저를 이용하여 설치된 센서의 위치 변화를 모니터링하고 수목 모니터링 플랫폼에서는 센서로부터 수집된 정보와 위치 변화 정보를 분석하여 산사태의 징후를 사전에 파악, 선제적 대응을 가능하게 합니다. 분석 알고리즘, 센서 등에 적용된 기술은 국내뿐만 아니라 핀란드, 독일, 프랑스, 스페인 등 해외에도 특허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센서들은 일반 전원뿐만 아니라 태양광 및 풍력 등을 이용한 전원 공급도 가능하기에 설치 위치에 관계없이 서비스 제공이 가능합니다. 빅데이터와 IoT 활용 기술을 접목시킨 이콘비즈의 기술은 스마트 시티를 비롯한 다양한 분야로 확장 가능하며 산림 건강성 향상을 통한 탄소 배출권 확보에도 기여하겠습니다. 수목 모니터링 플랫폼 마더트리, 산림 보호에 최적화된 최고의 센서 기술을 적용하여 우리 나무와 숲을 더욱 안전하게 지켜나가겠습니다.